여러분들 이 기사 많이 보셨을 것 같습니다. 김건희 여사를 조롱한 진혜원 검사에게 징역형을 검찰이 구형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이 진혜원 검사가 과거에 SNS에 김건희 여사를 줄리라고 했다는 이유로 재판에 넘겨졌고 징역 1년에 자격정지 1년 그리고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징역 6개월에 구형을 했습니다. 이때 검찰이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피고인은 진혜원을 말하는 겁니다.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공무원인데도 검사의 직무를 유기하며 SNS에 특정 정당을 지지하고 특정 정당을 비난해 정치적 이슈에 대해 특정 정치색을 표출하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라고 합니다. 이래서 처벌받아야 되고 징역형을 선고받아야 된다라고 강도 높게 비판을 했죠. 이 검찰의 논고를 그대로 이원석 검찰총장에게 되돌려드립니다. 이원석 검찰총장, 지금 검사 탄핵 진행하니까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법정에서 패색이 짙어지자 법정 밖에서 거짓을 늘어놓으며 길거리 싸움을 걸어온 것이다. 민주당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상대가 저급하고 비열하게 나오더라도 우리 검찰 구성원들은 위법하고 부당한 외압에 절대 굴복하지 말라. 민주당 보고 저급하고 비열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치적 중립 의무를 가지고 있는 검찰총장이 공개적으로 할 얘기입니까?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줄리라는 표현을 썼다라고 해서 징역 1년과 징역 6개월을 구형했던 검찰이 그 논리 그대로라면 이 이원석 검찰총장에게는 징역 3년 이상을 구형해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검찰이 국민들께서 검찰개혁을 해야 된다. 잘못한 검사는 벌 받아야 된다. 탄핵해야 된다. 징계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이런 요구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는 이에 대해서 국민적 요구에 대해서 주저함 없이 지속적으로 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사안을, 검찰 탄핵과 관련된 이런 사안을 쭉 진행하다 보면 마치 저희가 국민의힘과 정치적 논쟁을 하고 있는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검찰이 정치적 집단이고 우리 민주당이 검찰과 정치적 논쟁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헌법 질서에서는 도저히 용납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다시 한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